안녕하세요, 아트랩입니다. 설이 지나고 마지막 연휴, 이제 어제 토요일날 입고가 됐는데 BMW Z4 차량 컨버터블 모델이에요. 아, 재밌겠다. 근데 이 차량이 입고가 되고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어서 범퍼를 먼저 샌딩을 좀 쳤어요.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조금 자국이 이렇게 보일진 모르겠지만 에어를 부는데 이 도장이 날아가요. 약간은 지금도 미흡한 부분이 있어서 건조하고 확인 후에 또 샌딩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이유로 범퍼를 탈거하고 샌딩을 치게 됐습니다. 이게 중고로 구매하면은 범퍼류는 사실 사고로 들어가질 않는단 말이에요. 보통 완전 무사고나 뭐 무사고 이렇게 떠 있는데 범퍼는 소모품이다 보니까 사고에는 나오지는 않지만 이게 세차를 하면서 이런 데가 이미 에어를 부니까 툭툭툭툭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얇게 도장이 돼 있어 가지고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지금 샌딩을 치고, 원래는 이 차주분께서 프론트 패키지, 범퍼, 뭐 본넷 여기까지 사이드까지 해서 원래는 PPF를 할라 했어요. 근데 이게 이 상태면은 PPF가 불가능하거든요. 어차피 그 돈이면은 전체 랩핑도 가능하니까 차라리 원래 좀 검은색을 사고 싶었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색깔을 바꿔주기로 했습니다. 일단 서론이 길었는데 서서히 바뀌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뿅.
이렇게 또 한 대의 BMW Z4 차량의 전체 랩핑을 완성했습니다. 사용된 필름은 에이버리 사틴 블랙이고요. 뭐 가장 무난한 랩핑일 수도 있어요, 사틴 블랙이. 그리고 이 차에 이제 어려웠던 점은 앞범퍼. 사실 시공은 어렵지는 않은데 여기를 보면 도장의 흔적이 보이죠. 지금 이것도 도장이 떠가지고 붙질 않아요. 이게 재도장이 되는데 진짜 한 1mm? 너무 얇게 돼 있어갖고 에어만 이렇게 불어도 도장이 다 날아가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랑 뭐 이런 데 표면 전체가 막 도장이 거의 1cm 가까이 이렇게 다 까졌었는데 샌딩을 치고 시공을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깔끔하게 나왔어요. 그리고 조금 더 열 주고 나갈 거고, 앞뒤 범퍼가 좀 다 그런 상황이었어 갖고 100 중에 한 70, 80% 정도 만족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로 나와준 것도 다행이라 생각되고요. 나머지 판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뭐 어렵지 않게 전부 다 시공이 되었습니다. 이런 트렁크도 한 장으로 전부 다 시공을 했고요. 나누는 거 없이 뭐 시공을 했기 때문에, 그리고 다 여기 끝에서 다 텐션을 죽여서 시공을 하게 되었고, 뭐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고 한 장으로 다 넣었고요. 트렁크를 열게 되면 이 보이는 부분까지도 전부 사틴 블랙으로 시공이 되었고, 이렇게 열면 이 차가 원래 흰색이었다는 게 여기서 티가 나겠죠. 또 이 차가 컨버터블에다가 레드 시트, 하 이뻐 레드 시트. 사틴 블랙으로 이렇게 흰색보다는 좀 더 포스 있는 모습으로 바꿔주었습니다. 이상 아트랩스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가라 Z4.